예, 아테나님한테 드리는 동영상입니다. 아따 또 그 소개를 그래까지 해주시가 제가 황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그래가 좀 뭐 도움되는 말씀 한 말씀 올리려고 전화 드렸어요. 전화가 아니고 영상 올렸습니다. 아테나님이 이제 보이 직업이 따로 계시네. 그래서 지금 아테나님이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하신 게 좀 문제인 것 같고, 주식을 뭐 공부하려고 하면, 그죠? 근데 금액은 그 정도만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지금 가지고 노시기에 크게 무리한 금액은 아니다, 이래 생각이 드는데, 이제 제가 우려되는 게 하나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, 주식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, 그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장은 그게 한 10년이나 20년에 한 번 오는 장이라요. 그게 쉽게 온지 안 한단 말입니다. 거의 복권이다 이래 보시면 돼요. 복권. 재수 좋은 사람은 돈 많이 벌었고 또 뭐 많이 일하고 그런 복권장입니다. 그리고 복권이 맨날 당첨되지는 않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이제 좀 오래 이래 해왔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주식을 이래 보면서 크게 이제 돈을 버는 방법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한 개는 그 이제 복권 그런 거고, 또 한 개는 이제 지금 같은 장이 정상장이거든. 그 앞으로 뭐 그 작년 재작년에 장이 뭐 언제 올지 그건 모릅니다. 그리고 평균 한 10년이나 이래 한 번씩 오는 장이거든. 그리고 그걸 생각하시고 주식을 할 바에는 제 생각에 안 하시는 게 맞다 이래 봐요. 근데 이제 또 뭐 그런 거 있습니까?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도 뭐 취미로 할 수 있습니까? 취미로 하는 게 뭐 꼭 뭐 전공자 맨크로 할 필요는 안 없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우리 아테나님이 그 뭐지? 맞다. 아테나님 담배 피지 마라 하셨는데 <laughs> 요건 피고 안 필게요. 그 아테나님이 취미로 그냥 주식 투자를 하시는 거, 그 아까 그 투자 금액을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한 10분의 1만 가지고 취미로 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. 제가 주식을 오래 해보니까 또 주식만 재밌는 건 없어요. 이보다 또 재밌는 건 없다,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. 근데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하면요, 그 아테나님이 그 직업을 가지시고 돈을 버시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거 쉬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다 힘든데 주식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이게 굉장히 어려운 길에 속해요. 어쩌면 더 어렵습니다, 이게.
이 부분을 이제 많은 유튜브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시더라고. 이제 쉽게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하다는 거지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알기로는 그 주식으로 그 손해를 보지 않는 사람들이 30% 미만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돈을 좀 버는 사람들이 한 10% 돼요. 그리고 좀 많이 버는 사람은 1% 미만입니다. 주식하는 사람 중에 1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이렇단 말입니다. 그리고 손흥민이가 골 넣는 만큼이나 그런 경지에 도달하는 겁니다. 뭐 아무나 되고 이렇게 쉽게 쉽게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? 세월이 필요하다 이 말이지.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작년 재작년 뭐 가마 한 10년 동안 공을 계속 찼는데 한번 들어갔는 겁니다. 우연으로. <laughs> 그리고 그런 장을 잘 오지는 안 한단 말이지. 제 말 아시겠죠? 그리고 특히 작년 재작년 같은 장이 한번 오면 꼭 피해자들이 많아요. 돈 버는 장도 아닙니다. 그 장도 실제로 해보면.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다고 아테나님한테 뭐 주식 하지 마라 이런 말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지금 금에 이제 시간이 부족하시니까 공부할 시간도 좀 없으시고 딴 직업이 있으시잖아요. 그리고 그런 거면은 재미로 좀 해보시라는 거지. 취미로. 제가 안 갑니까? 그 주식만 재밌는 것도 잘 없습니다. 저는 이 이상 재밌는 것들을 잘 못 봤거든. 그 주식을 하면서 재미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주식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받는 것도 있지만 재미가 있는 거지. 근데 그 재미를 느끼는 거는 잠깐 잠깐이지. 하여튼 재밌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아테나님이 좀 시간을 갖고 취미로 뭐 그래 하시면서 그 뭐지, 시간이 되면은 뭐 주식책도 한번 읽어보시고 또 저한테 배우라는 게 아니고 또 누구한테 한번 배워도 보시고 나중에 그래 하면 돼요. 서서히 천천히 좀 시간을 갖고 하셨으면 좋겠다. 그게 제 바람입니다. 아테나님한테는 제가 들어보니까 그렇네. 이거를 마음을 안절부절 내면은 하기가 어려워요. 저 사람은 꼴이 들어가는데 나는 안 들어가는 이래 돼보는 거라 잘못하면 그죠. 그래서 이 돈 벌기 쉽지 않은 길인데 취미로 하시면 재미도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, 아까 이래 들어보니까 어깨에 책임들도 많으신 것 같아. 책임도 많으신데 그 인생 살면서 요새 무책임한 사람들이 많죠. 근데 아테나님 되게 존경스럽습니다. 책임을 지시고 사는 거는 전 좋다고 보거든. 뭐 이렇게 자기 의무를 해가면서 하는 거는 참으로 좋으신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들어보니까 그 책임이 되게 순수하신 거고, 뭐 그만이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서. 저는 제일 좋다고 보는데 그 책임이. 그리고 뭐 아테나님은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제가 봐서는. 그래서 행복해 하시고 주식을 조금 한 발 물러나서 취미생활로 하시고, 그러고 이제 조금 이제 우려대가 한번 경고를 드리면 그리 쉬운 거는 아니라 하는 거. 주식으로 돈 벌기는 다른 직업으로 돈 벌기보다 더 어려울 경우도 많습니다. 그거를 이제 작년, 재작년 한 3년 안팎에 들어오신 분들이 모르고 있는 거지. 아셨어요? 뭐 언짢은 건 없으시죠, 제 말. 그래서 조금 그 뭐고 우리 아테나님 그런 말이 있더라고. 영어 한번 써볼까요? Winning is enduring이라는 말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이기는 것은 그 견디는 것이라고. 견디는 게 이기는 것이라고. Enduring is winning이라고. 그래서 그 견딘다는 거가 그냥 가만히 있는 거는 견디는 게 아니겠죠. 뭔가 이렇게 할 바를 하면서 천천히 해나가다 보면은 저 되리라고 봅니다. 그리고 지금 상황은 제가 들어봐서는 그 책임들은 행복할 수 있는 책임이다. 그래 생각되는데 힘을 좀 많이 내시고 좀 시간을 갖고 진행을 하는 게 맞다. 제 판단은 그래요. 뭐 언짢으신 건 없으셨죠? 근데 제 마음대로 캤어요. 편한 저녁 되십시오. 끝.